안녕하세요. 그림에 관한 모든 수다, 한양 수다인입니다. 1920년대 유럽에서는 영화의 본고장답게 영화사의 한 획을 그은 무성영화의 명작들이 속속 탄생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영화가 전함 포템킨이죠. 영화에서의 몽타주 기법의 혁신적 발전을 가져와 여전히 영화 학도들에게는 교과서와 같은 영화로 평가받는 세르게이 아이젠슈타인 감독의 전함 포템킨은 1925년 소비에트 연방, 즉 소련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1920년대 영화의 중심지는 뭐니뭐니 해도 바이마르 공화국의 독일이었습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 무르나우 감독의 최초의 뱀파이어 영화인 노스페라투와 프리츠 랑 감독의 최초의 SF 대작 상업 영화인 메트로폴리스 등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작품들이 이 시기 독일에서 발표되었죠. 퇴폐미와 관능미, 거기다가 보이시한 중성적인 매력까지 갖춘 영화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기억되는 마를레네 디트리히가 배우 커리어를 시작한 것도 1920년대로서 그녀가 1930년에 제작된 푸른 천사를 통하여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것은 1920년대 바이마르 공화국에서의 독일 영화계의 부흥이 있었기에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기 영화의 발상지인 프랑스도 마냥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1920년대 프랑스는 예술영화 시대의 절정에 도달합니다. 아벨 강스 감독이 시적이며 서정적인 흔히 인상주의 영화들로 명명되는 작품들을 발표하며 프랑스 영화의 미학을 완성하였습니다. 아벨 강스 감독은 1927년에는 런닝타임이 5시간 30분에 달하는 대작 역사극인 나폴레옹을 발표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 시기 프랑스 영화는 아방가르드 영화들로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르네 클레르 감독의 위험한 순간은 제1차 세계대전 종전 즈음 발생한 전위적 예술운동인 다다이즘의 대표적인 미술가인 프란시스 피카비아의 원작을 기반으로 제작된 대표적인 다다이즘 영화로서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클래식 음악 중 한 곡인 짐노페디 1번으로 유명한 에릭 사티가 음악을 맡기도 하였죠. 별들의 찬가는 예술사진의 대표자인 만레이가 제작한 단편 영화입니다. 그렇지만 1920년대 프렌치 아방가르드 영화들 사이에서 가장 인상적인 작품은 1929년에 제작된 안달루시아의 개가 아닐까 싶네요. 전함 포템킨의 명성이 오데사의 계단 장면으로 완성되듯 안달루시아의 개는 영화의 거의 첫 장면에서 남자가 여주인공 시몬 마흐이의 눈동자를 면도칼로 그어버리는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아이젠슈타인 감독의 전함 포템킨 하면 오데사의 계단씬을 떠올리듯 안달루시아의 개 하면 바로 이 장면이죠. 전함 포템킨이 브라이언 드 팔마 감독의 1987년 영화 언터처블에서 노골적으로 패러디되며 후배 감독들에게 영감을 주었듯 안달루시아의 개는 보다 간접적인 방법으로 이후 영화들의 미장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주연 배우 피에르 바트셰프와 시몬 마흐이유는 프랑스인이지만 안달루시아의 개의 감독과 연출 및 시나리오를 맡은 건 당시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스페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감독과 연출은 테루엘 주의 인구 3,000명 정도의 작은 시골 마을인 깔란다 출신의 루이스 부뉴엘이 맡았습니다. 부뉴엘과 함께 연출에 참여하며 시나리오를 담당했던 인물은 살바도르 달리입니다. 초현실주의의 대표적 인물로서 한국에서도 너무나 유명한 바로 그 살바도르 달리입니다. 안달루시아의 개는 영화사에서도 중요한 작품이지만 20세기 전반의 미술사에서도 상당한 의의를 지녔습니다. 영화라는 매체에서 초현실주의자인 달리의 예술세계가 어떻게 구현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1904년 스페인 카탈루냐의 피게레스 출신인 달리는 안토니오 가우디, 화가인 호안 미로와 함께 카탈루냐 최고의 예술 아웃풋으로서 가우디, 미로, 그리고 파블로 피카소와 후안 그리스 등과 더불어 20세기 최고의 스페인 예술가로 평가받습니다. 가우디가 건축, 피카소와 그리스가 회화에서 큐비즘, 즉 입체파를 창시하고 대표하는 예술가들이면 달리는 호안 미로와 함께 초현실주의의 대표자로 이름을 올리는 미술가입니다. 초현실주의는 1920년대 말 프랑스를 중심으로 유럽 전역으로 확대되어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 발생한 미술사조 중 큐비즘과 더불어 현대미술 전반에서 가장 큰 파급력을 가졌던 미술운동이었습니다. 초현실주의는 사실주의를 뜻하는 프랑스어의 réalisme에 영어의 전치사 on에 해당하는 sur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초현실주의는 지크문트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 지대한 영향을 받은 예술운동입니다. 초현실주의는 시인이자 극작가인 앙드레 브르통의 초현실주의 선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미술가들과 문필가들이 공동의 목표하에 모여 자신들이 추구하는 새로운 예술운동의 목표와 과제를 대중에게 알리는 선언문을 발표하는 건 당시에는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이전 이탈리아에서 발생한 미래주의는 필리포 마리네티가 미래주의 선언을 발표하며 시작되었습니다. 다다이즘은 휴고 발이 1916년 다다 선언을, 1918년에는 트리스탄 짜라가 또 다른 다다 선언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초현실주의의 시작점에는 브르통의 초현실주의 선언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미래주의와 다다이즘은 예술 및 사회 전체에 대한 급진적 변화를 모색하여 미술에 관심을 집중시키지 못하여 관련 미술품을 많이 배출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이와 다르게 초현실주의는 많은 미술가들의 지지를 받으며 비교적 시각예술에 관심을 집중시켜 상당한 관련 작품들을 배출해냈습니다. 그 결과 미래주의와 다다이즘은 미술 사조로서는 단명하였으며 이후 미술에 미친 영향은 제한적이었던 반면 초현실주의는 미술사조로서 비교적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현대미술에 지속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었습니다.
초현실주의는 프로이트의 이론이 유럽 지성계에 본격적으로 소개되면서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프로이트의 명저 꿈의 해석은 1900년에 처음 출간되었습니다. 하지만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출신인 프로이트는 독일어로 꿈의 해석을 썼기 때문에 독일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꿈의 해석은 1926년 처음으로 프랑스어로 번역 출간되었습니다. 당시 프랑스어는 만국 공통어이자 지식인들의 언어였고 프랑스어권 국민들이 아닌 지성인들조차 프랑스어를 모국어처럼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꿈의 해석이 프랑스어로 처음 번역된 후에야 프로이트의 이론은 오스트리아와 독일을 넘어 유럽, 더 나아가 인류 전체에게 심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앙드레 브르통이 초현실주의 선언을 발표하면서 초현실주의 시대의 서막을 알렸지만 폭넓은 예술가들이 참여하면서 유럽을 중심으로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미술운동으로 확대될 수 있었던 데에는 1926년 꿈의 해석이 프랑스어로 번역 출간되면서 프로이트의 이론을 더욱 자세히 접하고 프로이트로부터 직접적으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프로이트는 꿈의 해석에서 인간의 의식 세계가 의식, 전의식과 무의식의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의식은 개인의 진정한 본능과 욕망이 존재하는 영역이라 주장하였습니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을 인간의 정신을 분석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영역이라고 주장하였으며 꿈을 통하여 이 단계를 탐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꿈의 내용을 분석하다 보면 개인이 어떠한 정신 및 심리 상태이며 어떠한 억눌린 자아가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게 프로이트의 주장이었습니다. 프로이트의 이론에 영향을 강력하게 받은 초현실주의는 꿈과 무의식의 세계를 집중적으로 탐구하고자 하였습니다. 살바도르 달리와 호안 미로는 스페인 카탈루니아 출신의 초현실주의자이지만 이 둘의 작품은 상당히 다릅니다. 뉴욕시 현대미술관과 살바도르 달리의 고향인 피게레스의 달리 테아트르 뮤지엄에서도 볼 수 있는 달리의 대표작인 기억의 영속에서는 황무지를 배경으로 축 늘어진 시계, 바짝 말라비틀어진 올리브나무, 개미떼 등의 형상들이 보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초현실주의자인 르네 마그리트의 그림에서도 인물, 모자, 담배 파이프 등 구체적으로 그 정체를 식별할 수 있는 형상들이 등장합니다. 막스 에른스트의 그림에서도 코끼리로 보이는 존재를 비롯한 여러 형상들을 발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탈리아 출신의 초현실주의자인 조르지오 데 키리코의 작품들에서도 선원근법이 적용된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들, 석고상, 인물들이 등장하여 그림의 전체 의미까지는 모르지만 무엇이 등장하는지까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호안 미로의 그림에서는 구체적인 형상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추상화인 미로의 그림은 같은 초현실주의자의 그림이라고 하기에는 달리, 에른스트, 마그리트, 데 키리코의 그림보다는 오히려 바질리 칸딘스키의 그림들과 더 유사해 보입니다. 여기에서 아마 직감하셨을 텐데 초현실주의는 구상회화 혹은 추상회화와 같은 회화의 양식을 기준으로 집결된 미술운동이 아닙니다. 초현실주의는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비이성적이거나 비합리성을 예술에서 구현하기 위하여 잠재의식이나 무의식 탐구를 목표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사조이지만 큐비즘이나 야수파 혹은 추상표현주의보다는 미래주의나 다다이즘에 더 가깝습니다. 달리, 에른스트, 마그리트, 데 키리코 등의 초현실주의를 구상적 초현실주의라고 한다면 호안 미로와 같은 초현실주의는 추상적 초현실주의로 구분됩니다. 우리가 꿈을 꾸면 어떤 꿈에서는 정확하게 꿈에서 무엇이 등장했는지 기억할 수 있지만 어떨 때는 꿈을 꿨다는 것만 기억날 뿐 무엇이 등장했는지 도통 기억나지 않고 뿌옇게만 기억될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꿈의 그러한 특성에 따라 초현실주의 미술가라 하더라도 지향하는 바가 달랐던 걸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초현실주의는 20세기 가장 중요한 미술운동 중 하나이지만 한국에서는 거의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였습니다. 광복 이후 한국에서는 1950년대부터 큐비즘, 추상표현주의와 앵포르멜, 미니멀리즘 등의 영향을 받은 미술가들이 속속 등장하였지만 초현실주의 관련 예술가 계보는 나타나지 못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초현실주의와 공산주의와의 관계도 한몫했습니다. 초현실주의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뿐만 아니라 자유를 추구하는 인간 본성에 대한 칼 막스의 주장에서도 지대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막스와 막스주의가 경제적 자유에 관심을 기울인 반면 초현실주의자들은 문명화와 인간의 진보라는 허울 아래 자본주의에 의하여 억눌렸던 정신과 상상력을 해방시키는데 목표를 둔 차이가 있었습니다. 자유와 해방이라는 키워드에 이끌렸던 앙드레 브르통은 동료 예술가들과 함께 1927년 프랑스 공산당에 가입하였습니다. 비록 1933년 브르통은 프랑스 공산당으로부터 축출되었지만 브르통은 계속해서 사회주의를 지지해왔다고 합니다. 이처럼 초현실주의를 대표하는 인물이 공산당에 가입했고 공산당에서 쫓겨난 후에도 여전히 사회주의를 지지하였기 때문에 한국전쟁 이후 반공을 국가의 주요 목표로 설정한 대한민국 정부에서 초현실주의는 불온한 미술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공산당의 사상적 뿌리를 제공한 칼 막스나 사회주의의 시작을 알린 막스 베버의 책을 소지하는 것만으로도 국가에서 쥐도새도 모르게 잡아가던 시절에 초현실주의는 한국에서 빨갱이들의 예술로 오해받을 수밖에 없었죠.
이 닥쳐 이 빨갱이 새끼야!
한국 현대미술이 추상표현주의나 미니멀리즘과 같은 미국의 미술들을 중심으로 발전하고 또 한국 정부가 주관한 미술공모전에서 이러한 계열의 현대미술가들이 각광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추구하는 미술이 공산주의와의 관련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소련의 해체와 공산주의 체제의 붕괴가 일어난 1990년 이후가 되어서야 공산주의와 관련된 국가의 공식적 금지 조치가 해지되어 칼 막스와 막스 베버의 저서를 자유롭게 읽을 수 있게 되었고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 월북한 미술가들에 대한 언급이 가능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현실주의에 대한 오해와 편견 역시 극복될 수 있었고요. 그 결과 오늘날에는 초현실주의 미술가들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더니즘 미술가들이 되었죠. 살바도르 달리는 20대 때에는 공산당에 가입하기도 했었고 안달루시아의 개 제작에 참여하던 시기, 즉 초현실주의가 형성되던 시기에는 동료들과 함께 공산주의나 노동운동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달리는 히틀러와 나치당을 지지하면서 극좌에서 극우 성향으로 돌아섰고 이념적 스펙트럼에서 정반대 진영에 있던 브르통은 달리를 비난하면서 그를 초현실주의에서 쫓아냅니다. 이후 달리는 자신은 초현실주의자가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초현실주의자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었고요. 1930년대 후반부터 그는 자신의 이념적 성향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았으며 평생 동안 자신의 예술 작업에 사회적 문제나 정치적으로 민감한 이슈를 반영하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좋게 말하자면 예술을 위한 예술에 매진하였다고 할 수 있고, 나쁘게 보자면 예술이 지닌 강력한 힘을 활용하여 사회를 개선하는 데 힘을 보태지 않은 채 수수방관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뭐가 되었든 그는 이러한 태도를 평생 동안 유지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예외적인 작품이 있는데요. 바로 삶은 콩으로 만든 부드러운 구조물입니다. 이 작품은 달리가 거의 유일하게 당시의 사회적 문제를 다룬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그림바수다에서는 살바도르 달리의 삶은 콩으로 만든 부드러운 구조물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의 그림에 관한 호기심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그림에 관한 모든 수다, 한양수다인이었습니다.